한가위를 앞두고 주요 산지의 농산물 가격이 치솟고 있습니다. 긴 장마에 태풍까지 겹쳐 출하량이 크게 줄면서 사과와 배, 고추 가격이 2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산지 공판장과 도매시장을 둘러본 서은진기자는 금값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전국 사과의 20%를 유통하는 안동 농산물 도매 시장입니다. 빨간 빛깔의 잘 익은 햇사과 수천 상자가 경매사 호령에 따라 도매인에게 팔려나갑니다. 제철을 맞은 홍로 20kg 한 상자 평균 가격은 7만 원 선으로 지난해보다 70% 이상 올랐습니다. 최상품은 한 상자에 22만 원에 거래되기도 했습니다.
긴 장마 두 번에 걸친 태풍 때문에 낙과도 많고 사과 품위 자체가 좀 많이 떨어진 편입니다. 그래서 품위가 색택도 좋고 품위가 괜찮은 사과들은 가격이 좀 비싸게 형성될 것 같습니다.
사과뿐만이 아니라 제수용으로 많이 쓰이는 배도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80% 이상 급등했고 복숭아도 20%, 포도도 6% 가격이 올랐습니다. 채소 가격도 고공행진 중입니다. 긴 장마와 태풍으로 작황이 나쁜 건고추 가격은 600g당 11,000원 선, 농민들이 경매에 붙이는 30kg 한 자루 가격이 60만 원을 호가합니다. 지난해보다 2배 이상 오른 건데 고추 출하량 감소로 가격은 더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매일 9만 건에서 10만 건 정도 나오면은 앞으로 조금 조금씩 계속 떨어질 겁니다. 만약 이 양이 갑자기 뭐 한 5만 건, 6만 건 이렇게 줄게 되면은 다시 오를 수도 있는 거고요.
배추 가격도 포기당 130% 급등했고 무도 40%, 깐마늘과 양파도 11%와 9% 이상 올라 김장 대란마저 우려됩니다. 이처럼 산지에서 농산물 가격이 계속 오르면서 소비자들의 추석 차례상 차림 비용도 지난해보다 많게는 25% 이상 상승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추석을 앞두고 정부와 지자체가 수급 조절에 나서고 있지만 산지 출하량 감소로 인한 가격 급등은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기상이변과 자연재해로 농산물 가격이 폭등하면서 한가위를 앞두고 서민 물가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TBC 서원진입니다.